최초의 식물성형 화장품의 개발사 숄리의 포스트 스트레스 스킨 리페어 마스크는 아젤라마이드 MEA라는 숄리의 독자적인 특허 성분을 바탕으로 흉터와 쿠퍼로즈의 스트레스를 날리는 데이 앤 나이트 크림과 마스크로도 모두 사용 가능한 피치색을 띠는 일명 피치 마스크입니다. 외부 환경으로부터 손상받은 피부는 집 먼지나 바이러스, 유해물질로부터 피부가 쉽게 공격을 받게 되는데요. 이 숄리 포스트 스트레스 리페어 마스크는 자극과 발적은 완화시키고 비파라벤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바르고 자는 수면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 자는 동안에도 바이러스나 진드기 등의 침투를 막아서 피부의 스트레스를 날리고 빠르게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것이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텍스처를 보시면 이렇게 실크처럼 부드러운 피치색의 크림 제형인데요. 이 마스크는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피부가 보이지 않게 두껍게 발라서 10분에서 15분간 방치를 해주셨다가 물세안을 해주시거나 혹은 데이앤 나이트 크림으로 얇게 발라 수면팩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광노화 피부나 태닝 피부, 흉터 피부나 쿠퍼로즈 피부에 특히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이 포스트 스트레스 마스크는 특히나 꿀조합의 사용 팁이 굉장한데요. 일반 피부가 사용했을 때는 일명 흉터크림인 스킨 리페어 컴플렉스와 포스트 스트레스 마스크를 1:1의 비율로 혼합해 사용해 주시고, 쿠퍼로즈 피부에는 2:1의 비율로, 마지막으로 트러블 피부에는 1:2의 비율로 다르게 조절하여 데이앤 나이트 크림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포스트 스트레스 마스크로 피부 스트레스 한 번에 날려주세요.